윈니 보여. 윈니를 보이, 보이소. 나는 너네가 틀리게 해도 맞출 거야. 아, 그러니까 쉽다가 아니라 그냥 난 다 쉬워, 얘들아.
알기 쉽게 그려야 돼, 케빈.
아, 그림.
아, 이건 쉽다.
아, 이 와중에 그림 잘 그려.
형, 좀 세게 다시 해줘.
이래, 막 이래. 어? 아, 아, 그건가? 이건가?
나 느끼는 대로 그려볼게.
뭐야, 벌써 현재한테 왔어? 현재는 그림 못 그려도 맞춘다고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다시 처음, 처음부터 다시 한 번만 해주겠니?
되나? 되나?
과일입니다, 과일.
오, 포켓몬스터? 수박! 참외! 블루베리!
아, 현재 똑똑하다.
그 과일의 크기처럼 그려봐!
어.
오케이.
어, 맞아, 맞아.
아니, 형이 크기, 형이 약간 크기대로 그리라 했잖아, 크기대로.
이게 과일이야?
진짜 고구마다.
우리도 응원해.
아니, 왜 이렇게 쓱싹쓱싹 날려? 정성을 들여봐. 오이, 오이.
어, 주연, how are you?
Oh, I'm fine, thank you. And you?
Okay, I'm good. Yeah. 어, 주연, how are you?
Uh, I'm fine, thank you. And you?
그 쓴 사람들이 하는 걸로 하고, 그 쓴 사람들이 하는 걸로 하고.
자, 신조어 얘기 나온 김에 퀴즈 갈게.
네.
이거 잘해야 돼.
네.
자, 짜잔. 와. 이런 지우개 갖고 싶지?
네.
이게 바로 인싸템인데 내가 내는 퀴즈를 맞추면은 이거를 하나씩 줄 거야.
네.
음. 오, 놀, 아, 놈. 이게 뉘앙스 차이야.
아, 정답.
뉴.
오, 놀 줄 아는 놈.
아니야, 이게 뉘앙스 차이야.
아,
그 거기까지 딱 맞아.
오면 놀 줄 아는 놈.
땡!
현재!
나, 나, 나.
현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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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지우개 갖고 싶단 말이야!
다음 문제.
에릭 쌤이 적어줘요.
재판에 잘 쓸게, 잘 봐.
네.
뭐? 자.
주연! 비빔밥!
정답!
우와! 우와! 자, 얘들아, 편견을 빼야 돼. 편견을 빼야 돼. 주연 학생에게는 이걸 다 주도록 할게.
와, 대박!
야! 야, 야!
아, 진짜 대박이다.
자, 현재 앞에 봐야지.
너밖에 안 쳤어, 방금.
현재야! 현재야!
그대로 썼는데 못 맞췄어.
자, 얘들아, 이거 펜 다 걸린 문제다.
네.
잘해야 돼. 야, 이거 역대급 아니니?
아, 수박 줘!
수박도 있고 막 다 있어, 얘들아.
수박, 그리고 상현이가 좋아하는 망고가 없네.
나도 인싸 되고 싶은데.
자, 애... 자, 하나, 둘, 셋.
껍질 버려져 있는 거 같아.
아! 자, 자, 힌트 줄게, 힌트 줄게, 힌트 줄게요. 힌트 줄게요.
현재! 누구 물어보신 분?
정답!
와!
얘들아, 얘들아.
다 가져갔어.
자, 뭐야?
와. 바보 진짜. 바보 진짜.
오, 인싸 현재입니다. 박수.
와.
와.
현재 왜 이렇게 잘생겼는지 설명해달라는데요.
<laughs> 쑥스러워한다, 쑥스러워한다. <laughs>
우리 뒤에 뒤에 배경 나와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비법이 있나요? 셀카 찍는?
점점 위로 올라가는데요?
네. 아니 원래 이게 위에서 찍어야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정수리까지 올라가는 건가요? 어, 어떻게 얼마나 올라가죠?
하나, 둘, 셋. 어, 저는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야, 근데
어.
에이, 나도 평소에 저 정도는 찍어요.
어, 어.
그래요?
아니에요.
어, 이거.
<laughs>